Come alive, you're unstoppable. Take a shot, chase the sun, find the beautiful.
어, 저부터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채널 제주의 강내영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스라인 제주의 양대영 대, 대표 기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국제뉴스 문서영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일간제주의 양지훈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모인 이유는 우리 경직된 기자들이 경직된 분위기에서 이 취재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여러 가지 좀, 음, 잘못 전달된 내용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어, 기자들이
네.
음.
모여가지고 차 한잔 마시면서 수다처럼, 어, 가볍게, 또 어쩔 때는 또 무겁게, 어쩔 때는 심층적으로, 어, 심층적으로 구독자들, 우리 도민들, 또 우리 국민들한테, 어, 여러 가지 정보를 전달하는 이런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예. 심층적으로. 음. 그 기자들의 살롱 토크는 우리 채널 제주의 강내용 기자께서 말씀 한 간단히 설명 좀 해주시죠.
아, 저보다는, 어, 이거를, 어, 강력하게 주장하고 또 애착을 앞으로 많이 갖고, 갖고 진행을 할 국제뉴스의 문서영 기자님께서, 어, 이 취지와 목표, 앞으로 방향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음. 아름다운 목소리.
네, 일단
예.
<laughs>
우선 이게 기자들의 살롱드 토크, 한국어도 들어갔어요. 살롱,
살롱.
<laughs> 어우.
불어도 들어갔어요. 드 토크, 영어도 들어갔어요.
<laughs>
그래서 이게 혹시 구독자분들께서 아이고 복잡해, 영어면 영어지, 불어면 불어고 한국어면 한국어지.
음.
음.
그런데 그만큼 기자들은 다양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영어도 한국어도 불어도 이렇게 해서 살롱드 토크, 그러니까 결국은 그냥 기자들의 잡담, 수다 뭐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어, 일단 이제 앞으로 이 기자들의 살롱드 토크는 한 달에 한 두 번 이 독자 여러분을 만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주에서 일어나는 좀 재미있는 소식들을 좀 간략하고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여 저희 유튜브를 보시다가 아, 나는 이런 거 너무 궁금해.
음.
아, 나 이런 거 알고 싶어.
음, 음, 음.
아, 이런 거 기사가 잘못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이 있다면 이 화면 아래로 지나가는 메일 주소가 보이실 겁니다. 거기로 제보를 해주시면 또 저희가 별도로 특별히 취재를 해서 또 방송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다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 저희가 취재를 하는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사랑합니다. 모두 같이
자, 예.
사랑합니다.
아우,
사랑합니다.
꼭 눌러주세요.
예. 아우.
아니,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도 잘하시네.
아이고, 역시 우리 문서영 기자님이 우리 저, 어, 방송에 출연하시면서 여러 가지 내공을 쌓으시니까 이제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멘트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최적의 오디오 목소리라고 그러죠?
<laughs>
이 목소리가.
네.
오늘 일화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취지라든지 간단히 소개하면서 하는 거고, 이 화부터는 뭐 본격적으로 뭐 취임 일 주년 맞아갖고 뭐 워낙 하실 말씀이 많은데 그게 거의 한 한 시간이 넘을 것 같아서 오늘 간단히 예, 이, 소개만 하는 식으로 하는 걸로 하고요.
음. 그렇죠.
그럼 두 번째 방송은 언제가 되는지 또 독자
아, 우리
아, 그거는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야 할 것 같은데
네.
나중에 이십 날.
칠월 이십일 목요일 기자들의 살롱드 토크 이 화가 방송될 예정입니다.
예.
그때부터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뭐 다음 시간에는 대충 어떤 거를 중심으로 할지 우리 양지훈 기자님은 어떤 거에 대해서 예.
예. 그러니까 네, 제가 뭐 정치 쪽에 있다 워낙 다 정치 쪽에 계시지만은 일단 뭐 아무래도 취임 일 주년 가장 큰 게 어, 제주도지사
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영훈 도정 일 취임 일 주년 됐고요. 그 다음에 김경학 의장, 의장도 제주도 대표 수의, 아, 대표 대의기관인, 발음이 세갖고 죄송합니다. 대의기관인 제주도의회도 일 년 지났고, 그리고 요 교육청 같은 경우는 팔 년 동안에 했다가 이제 새로운 신임 김광수 교육감 교육도정이 생긴 이 취임 일 년 맞았는데 이거에 대한 뭐 논란도 있고요, 뭐 비, 뭐 지, 지지하는 그런 내용도 있고 있는데 이런 내용에서 다뤘으면 하는 바람인데 어떠신지. 예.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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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좋습니다.
우리 문서현 기자님은 어떤 거에 대해서?
어, 저도 뭐 이렇게 취임 일 주년 얘기가 나왔으니까 뭐 당연히 이 취임 일 주년에서 이 도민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그런 거 아니었을까요? 과연 오영훈 도지사가 제이공항에 대한 어떤 입장을 표명할 것인가? 뭐 물론 기사로 접하셨을 겁니다. 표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도의회 또 어떤 입장 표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가 이번에 첫 추경안 심사가 있었잖아요.
네.
음.
근데 굉장히 많은 좀 갈등이 내용이라고 있었죠.
아, 아, 논란 많았죠.
네.
예.
네. 근데 그 중에서 또 가장 이 문제가 된 게 송악산 유원지 내 사유지 매입.
음.
여전히 저는 물음표 한 열 개가 달린 것 같은데요.
음, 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다음 회에 아마 문서현 기자님께서 그 취재한 거 생각해 보시면 아마 뜻깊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저도 많이 기대를 가지고 있고요.
음. 네.
예.
저도, 기, 저도 기대합니다.
예.
그다음에 우리 저 양지, 우리 저 양대영 기자님께서는
<laughs>
아, 저는 뭐 이렇게 전부 관공서 중심으로 이렇게 쭉 하다 보니까 저는 좀 빠져서 다른 데로 가서 문화 쪽이나
음. 아, 예.
음.
또 이런 쪽으로 한번 더 심층 있는 기사가 있거나 또 특별히 신간 소개가 있거나 이런 걸 가볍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저는 지금 한참 말이 많죠.
기자님은 어떤
이게 뭐 과학이냐 정치냐를 에 대한 이제 화두로 해서 이제 왈가왈부되는 후쿠시마 원전
음. 아, 후쿠시마.
나 좋은
아.
이제 오염수 방류라고 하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표현을 하면 오염수를 처리한 처리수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안전성하고 그다음에 이걸 방류해도 되느냐 이 부분이 진짜 어, 어떤 과학적 지식이 없는 정치인들끼리의 말싸움 또 기득권 싸움으로 자꾸만 이상하게 번, 변질되고 있어서 또 제주도는 특히 이제 어, 섬이고 우리 어민들을 위한 부분이 무엇인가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차원으로 좀 더 좀 쉽게,
예, 예. 그렇죠. 예.
네.
예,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좀 한번 준비를 해볼 생각입니다.
또 제가 궁금한 게 하나가 있는데 기자, 기사를 검색하다 보니 어, 어떤 매체는 오염수 요렇게 계속 보도를
네.
음.
합니다. 근데 또 어떤 매체는 처리수 요렇게 보도를 하더라고요.
음.
특히 뭐 일본에 있는 언론들은 전부 처리수라고 하고 우리 뭐 한국 매체는 오염수라고 하는데 그때 강 기자님이 그런 부분도 한번
음, 음, 음. 네.
음.
짚어주셨으면 과연 우리는 이거를 오염수라 불러야 될지 처리수라 불러야 될지
음.
음.
네.
이게 부르는 거에 따라서 이게 확 상당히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 부분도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좀 준비해 보겠습니다.
또 덧붙여서 알프스, 필터링하는 알프스 있잖아요.
네. 아, 다핵종 처리 장치죠. 알프스.
그거, 그거 잘 모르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많이 좀 알려, 알려주세요.
예, 예. 예, 예. 어, 검출이 되는 육십사 개 종의 방사능 원소, 이게 그 부분을 이제 필터링을 하는데, 지금 뭐 정치권에서는 뭐 필터가 필터링 제대로 되냐, 아니면 거기에 삼중수소가 필터가 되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게 이제 바닷물로 이제 이 처리가 돼서 방류를 할 예정이지만 그런 부분들이 어, 신뢰를 할 수 있느냐, 안전, 안전하냐 이런 부분으로 왈가왈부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좀 더 자세하게 다음 시간에 좀 설명해 드리도록
음.
아, 또 그리고 양지훈 기자님한테 묻고 싶은 게
하겠습니다.
예.
있는데요. 우리 양지훈 국장님은 뭐 다방면으로 왕성하게 취재를 하고 계시지만, 네, 그럼요.
몸은 이래도 예.
굉장히 민첩하십니다. 어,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돋보이는 분야가 있죠.
<laughs>
음.
교육청 저승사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제가 이렇게 취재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김광수 교육감님에 대한 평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근데 우리 양지훈 기자님은 조금 다른 시선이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다음 때에 좀 그런 궁금증, 왜 이런 얘기가 나오고 또 설사 아니라면 그게 왜 아닌지, 또 우리 이게 교육은 사실 도지사나 의장처럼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잘 설명을 해주시면 나중에 다음에 교육감 선거를 할 때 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간단히 맛보기로 보인다면은 아, 교육감님의 소통 정책은 굉장히 뛰어나다는 평을 받습니다.
네.
네.
과거에 도정을 맡으셨던 분께서 불통이라는 얘기를 듣다 보니까 조금만 해도 낫다는 평가를 받는데 지금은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는데 문제는 내부적인 조직체는 과거와 변함이 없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오히려 교육감님의 소통이 일각에서는 공수표라 될 정도로 이런 말이 나오는데, 그런데 김광수 교육감님의 소통의 영역이나 활동 영역은 굉장히 좋다는 평가는 저도 알고 있는데, 그 내부적으로 아마 그래서 지금 일 년이라는 시간밖에 안 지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내부 장악력이 약하신 거 아닌가까지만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대 그 장, 상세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 문서현 기자님은 뭐 조금만 더 맛배기로 보여준다면은.
어, 이게 일단 시작을 하면 끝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어, 예, 예.
그러기 때문에 뭐, 아, 말씀하신 제이공항 관련해서 뭐 오영훈 지사가 어, 일단 가장 중요한 분수령은 환경영향평가 동의안이 도의회로 넘어갔을 때다라고 이렇게 약간 뭐 좀 떠넘기는 듯한
음, 음. 음, 음, 음.
네.
이제 이 발언에 또 우리 김경학 의장님은 아, 무슨 말하냐.
그렇지.
동의안이 넘어왔을 그 환경영향평가 동의안이 넘어왔을 때에는 도에서 이미 살펴본 다음에 우리한테 넘겨주는 거기 때문에 만약 그 동의안이 문제가 있었더라면 도의회로 와서는 안 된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요 부분은 우리한테 넘기지 말아야 될 문제다.
음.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이렇게 핑퐁? 어, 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그리고 우리 세 분 기자님들의 생각도 좀 궁금하고
핑퐁 그렇죠. 예.
그 당은 같은 당이죠?
그렇습니다. 네. 저도 가, 좀 가끔 헷갈립니다.
아,
<laughs>
네, 네.
그렇군요.
혹시 수박당 이런 거 있습니까?
그래서
수박당.
그 반대가 아닐까?
어.
<laughs> 근데 예.
<laughs> 아, 저는 요즘에 수박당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뭐.
이게 앞으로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 도민들이 뭐, 어, 언론사에서 쏟아내는 여러 가지 기사들로 많이 혼동을 입고 지쳐 있을 거예요. 어, 뭐 정보 너무, 너무 많은 정보가 쏟아내니까 또 거기에 대한 해석하는 시, 시각이라든지 내용도 다르게 전달될 수 있는데 그 부분을 좀 더 도민들이 손쉽게 가볍게 들으면서 아, 이게 그렇구나 하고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네. 아, 그리고 또 독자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저희가 대화하는 도중에 또 독자들이 보시다가 의견이 있으면 시, 그 댓글들을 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의 말이 틀렸다라든가 아니면 잘못됐다, 아니면 맞다, 아니면 요런 부분은 또 요, 어떻게 들여다봐야 되느냐, 요런 것들을 주시면 그게 이제 저희가 좋은 방송을 할 수 있는 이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음, 맞습니다.
그 이런 부분 취재를 좀 부탁한다는 이 보강 취재
네, 또
네.
요청도 좋고요.
음.
예.
네, 뭐 제보는 더 좋습니다.
음.
단지
아, 제보는 그시죠.
네.
예, 단지 저희가 하는 거는 어, 정치색을 떠나서 중립적인 기준으로 취재하고 말씀드리려고 노력하니까 어느 한쪽에 편향된 그런 정치색의 어떤 질문이라든지 반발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자제해 주시길 바라, 바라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이걸 녹화를 하고 있는 곳은 제주시에 있는 파인빌이라는 음, 브레드 카페죠. 예, 여기 이제, 어, 양해를 얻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문화 관련해 한 말씀 드린다면, 예.
아, 이게 오늘 나 취재 오늘 뭐 이렇게 간단히 할지 모르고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오늘 짧은 건데 예, 제주도에는 천재 시인이 있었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제주문인협회 제이십육 대 회장을 역임한 오승철 시인인데요. 지난달 십구일에 숙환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영면되는데 오승철 시인은 그 척박한 제주 시, 시단을 아주 윤기 있는 시조 문학을 아주 기름진 영토로 개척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예, 고인은 천구백팔십일 년 동아일보 신춘문예에 겨울 귤밭으로 등단하여 수많은 시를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펴낸 사람보다 서귀포가 그리울 때가 있다에서 고인은 지난 삶을 반추하면서 어머니의 바다에서 죽음을 예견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고인은 오키나와의 화살표, 터문이 있다, 누구라 종일, 누구라 종일 홀리나, 개따기, 길나나 돌려 세우고, 우리나라 현대 시조 백선, 어, 사고 싶은 노을, 팔인 팔색 시조집 이 정도가 있습니다. 마지막 시는 어떤 바다의 경례라고 하는 제목이 시사하는 바가 좀 크게 느껴지는, 느껴지는 제목을 붙인 책이 예, 출판했고요. 예, 지금 현재 천재시인 오승철 제주문인협회장이 타결로 인해서 지금 이십칠 대 문인협회 회장 그 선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또 이게 의미 있게 우리 오승, 고 오승철 시인님의 시 하나
네, 예, 예.
네.
낭송해 주시죠.
아, 준비를 못 해가지고.
아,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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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 너 갑작스러운 질문이었습니다.
제, 저, 다음에, 다음에, 다음 시간에 한번,
다음 시간에 그러면 낭독하시는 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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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분은
예.
네.
다시 첨언해서 말씀드리면 이 말씀을 한번 하면 그게 시가 됐습니다.
아.
우리가 제주도에 사니까 모르지 진짜 이분하고 대화를 해보면 시적인 감각이 되게 뛰어나신 분입니다.
예,
이게. 그래가지고 지금 막상 돌아가시니까 그 생각이 많이 네, 나고요. 우리 저는 이 뉴스라인 제주하고는 영주 신춘문예로 연을 맺어가지고
음.
예.
활동을 같이 해왔던 분입니다.
아, 살아계셨을 때 이 제주 도내 갈등을 좀 시로 한번 풀어달라고 부탁해 볼 걸.
해, 예, 해볼 걸 진짜.
아, 네, 안타깝습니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이렇게 모여가지고 하게 된 걸 참 기쁘게 생각하고 또 마지막 인사는 우리 문세현 기자님께서 한 말씀 하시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예.
네, 아무쪼록 저희 네 명의 기자가 야심차게 준비한, 어, 프로그램입니다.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제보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Now please don't go.